대한예수교장로회 봉산교회 설립 30주년 기념사업으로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하여 설립된 사회복지법인 이레마을. 창세기 22장 14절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라 하더라. 여호와 이레에서 따온 그 이름 이레마을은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셨다는 뜻과 준비된 곳에서 마음의 안식과 평안을 얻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병들고 소외된 이웃들을 보살피신 예수님의 삶을 본받고 실천하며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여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데 온 역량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북 영주시 조와동 영주시립양로원 만수촌과 노인요양시설 소망의집, 다락원실버텔, 평강소규모요양센터, 노인주간보호센터인 조와동 농촌재가 노인복지센터, 영주시 영주동에 자리한 영주지역자활센터까지 7개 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정 소백산 아래 너른 자연의 품속에 안긴 사회복지법인 이레마을에서는 건강하고 안락한 인생 2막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2008년 도입된 노인장기 요양보험 혜택을 받고 계신 어르신들이 꿈꾸던 실버 라이프를 그려가고 있습니다. 만 65세 이상 국민기초생활 대상자로 보호를 받고 계신 어르신을 대상으로 하는 노인주거복지시설, 무료 양로시설인 영주시립양로원 만수촌. 우쿨렐레 프로그램, 곱게 차려입은 한복과 다도체험, 작업치료 도예교실 등 개개인의 특성에 맞는 다양한 프로그램, 기능훈련과 공동생활을 통해 노인 스스로의 힘으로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곳. 영주시립양로원 만수촌은 보건복지부 시행 전국 사회복지시설 평가에서 투명성과 전문성으로 최우수 등급 A등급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무료 입소 보호를 통한 최고의 의식주 및 의료 서비스, 레크레이션, 후생복지, 교육, 상담 사업으로 노인들의 안정되고 행복한 노후를 책임지고 있는 영주시립양로원 만수촌은 어르신들의 보다 편한 활동 영역을 위해 단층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함께하는 삶에서 얻는 즐거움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국의 시설급여 대상 어르신들이 입소할 수 있는 노인 요양시설, 최고의 시설 자랑하는 다락원실버텔을 소개합니다.
장기 요양 등급 1등급부터 4등급까지 전국의 시설급여 대상 어르신들이 입소할 수 있는 노인 요양시설 최고의 시설 자랑하는 다락원 실버텔을 소개합니다. 70여 어르신들이 함께 지내고 있는 대규모 시설 다락원 실버텔. 다락원 실버텔에서는 개개인의 욕구나 특색을 반영한 맞춤형 주거시설을 통해 편안함과 쾌적함 그리고 내 집 같은 아늑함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아픈 몸과 노안으로 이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탁 트인 전망과 시설 내 다양한 공간을 마련한 다락원 실버텔. 기본 의식주부터 건강관리까지 한층 높아진 복지 서비스에 종교활동, 체험활동 등 꿈꾸던 실버라이프와 한 걸음 가까워질 수 있는 곳. 노인 요양시설 소망의 집, 80세 노인 5명 중 1명이 앓고 있다는 노인성 치매. 이제는 전문 인력에게 맡길 차례죠. 전문가의 손길로 내 부모님 모시듯 안전하게 그리고 안심할 수 있게 어르신들의 편안한 여생을 위한 행복 설계를 그립니다. 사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예쁜 꽃들과 나무들, 너른 자연의 품이 안아주는 사회복지법인 이레마을. 가정과 같은 편안함 속 행복한 여생을 보낼 수 있습니다. 풍성한 나무와 원두막에서 보내는 수채화 같은 풍경. 한평생 바쁘게 살아온 어르신들에게 잠깐의 쉼표를 찍어주는 이레마을, 평강 소규모 요양센터. 2008년 설립된 노인 전문 요양시설 일명 평강의 집은 20명의 어르신들이 오순도순 지내고 있는 소규모 요양시설입니다. 안전한 송영 서비스 제공 및 넓고 쾌적한 공간, 개인의 욕구를 반영한 차별화된 서비스 제공과 건강관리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는 조와동 농촌재가 노인복지센터. 장기요양등급 1등급에서 5등급까지 인지지원 등급인 재가급여 대상 어르신들을 주간에 보호하는 시설입니다. 경북 영주, 깨끗한 공기와 따뜻한 사람들이 있는 곳, 주님의 섬김과 사랑을 지역사회로 베푸는 사회복지법인 이레마을. 나눔과 섬김, 그리고 사랑과 헌신으로 어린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행복한 이곳은 오늘도 따스한 사회복지법인 이레마을입니다.
행복 행복 가득한 이레마을로 여러분을.